맨이었으니까 나의 세상이 되는 거구나. 네 녀석이 나를 없앨 수 있다고 생각하지 마라. 박사님이 죽었지만 박사님이 죽으신지 안 죽으신지 몰라도 너를 꼭 없애겠다. 날 이 꼴로 만들었으면서 내가 다 뜨거. 꼴로 만들었으면서 당할 것 같아. 죽어라. 띠띠띠띠띠. 발사. 뭐야, 이건 또 뭐냐? 이 한심한 녀석. 기대한다고 좋아하냐? 박사 녀석이 죽었네. 난 박사가 죽는 걸 원해. 우리 아스트를 함부로 보다니. 걱정 마세요. 제가 있습니다. 이 녀석. 얼른 이거나 먹고. 죽어라! 그래, 이건 안 통해. 벌써. 이가 맞게 해주지. 아스트까지 합쳐라. 부스터 파워. 네가 어디 한번 날. 아! 으아, 안 돼. 어머, 저는 이만. 아, 이거 왜 이래, 왜 이러냐고. 멈춰라. 아무리 내가 업그레이드 했지만 네가 감히 나의 부하를. 내 친구들이, 동료들이 나 다 있다. 다시 타락해.
복수하겠다. 아, 몸이 움직일 수가 없어. 지맨이 죽었지만 이제 지맨 대신 내가 리더가 되는 거야. 나를 함부로 보는 애들 전부 죽이겠어. 내가 바로 리더 톨렛이다. 모조리 다 전부 죽어라. 네가 리더가 된 걸 용서 못해. 죽어라. 내 팔을 감히. 너도 죽어라. 하하하. 지맨이 살아있었을 때 내가 만약에 죽는다 어쩌지? 대장님, 무슨 일입니까? 아니다. 박사가 나를 배신하니 너무 화가 난다. 걱정 마십시오, 대장님. 박사의 꼭, 아니, 박사님의 꼭 되돌리겠습니다. 저희가 꼭 되돌릴 수 있나요? 네가 넌 불가능하다. 업그레이드 해야 되겠어. 걱정 마십시오. 전 카메라맨들보다 아스트로 군대를 쓰는 게 저의 임무니까요. 그럴 수 있을까? 꼭 아스트로 쓰고 우리가 꼭 세계의 평화를 찾자고.